여보, 이 팝송 좀 틀어봐. 햇살 좋은 오후, 남편 정우 씨는 소파에 앉아 새로 산 스마트폰과 씨름하고 있었어요. 내가 젊었을 땐 말이야. 팝송 좀 들었다고. 그는 돋보기 안경을 고쳤으며 작은 화면을 톡톡 두드렸습니다. 드디어 스피커에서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드디어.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신나는 힙합 가락이 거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어이쿠, 이 노래가 아닌데. 정우 씨의 미간이 잔뜩 찌푸려졌어요. 다시 한번. 그는 목소리를 가다듬고 스마트폰에 대고 힘주어 말했어요. 유명한 팝송 틀어줘. 하지만 스마트폰에서는 더 힘찬 힙합 음악이 흘러나올 뿐이었습니다.
Music license.
아이고, 답답해. 여보, 이것 좀 와서 봐봐. 결국 정우 씨는 부엌에 있는 아내를 향해 소리쳤어요. 이놈의 기계가 도통 내 말을 알아듣지를 못하네. 부엌에서 그릇을 닦던 아내 은주 씨가 미소를 지으며 나왔어요. 호우, 우리 남편 또 신문물이랑 씨름하고 있군요. 어디 한번 볼까요? 은주 씨는 소파 옆에 앉아 정우 씨의 손에서 스마트폰을 건네받았어요. 그거 쉽지 않을걸? 내가 한 시간을 넘게 붙잡고 있었단 말이야. 정우 씨가 팔짱을 끼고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은주 씨는 화면을 몇 번 쓱쓱 넘기고 톡톡 누르더니 화면 한쪽을 가리켰어요. 여보, 당신이 자꾸 인기 음악을 누르잖아요. 요즘은 트로트가 제일 인기라 이것만 나오는 거예요. 은주 씨가 다른 곳을 누르자 거짓말처럼 감미로운 팝송이 흘러나왔어요. 정우 씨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우와, 당신이 나보다 100배 낫네. 이걸 어떻게 알았어? 호호, 별거 아니에요. 은주 씨가 미소 지으며 스마트폰을 건넸어요. 정우 씨는 신이 나서 어깨를 으쓱하며 발로 박자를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내 마누라밖에 없네. 정우 씨가 말했어요. 흥, 당연하지.
Artlist.io.
그나저나 아모르파티도 나쁘진 않은데. 소소한 투닥거림 속에서 사랑은 더 깊어집니다. 여러분의 하루는 어떤 이야기로 채워지고 있나요?